이렇게 합시다. 자, 얘를 가지고 여기 앞에 곱해져 있는 육과 이 루트 삼과 삼 얘에 대한 최소 공배수 느낌으로 갈 거야. 얘 최소 공배수 누구죠? 육 루트 삼? 어, 육 안에 벌써 이 루트 삼이 다 들어있어요. 삼도 다 들어있죠. 맞아? 그냥 그래서 여기서 얼마로 나눠주시면 되냐면 육으로 나눠주시면 되죠. 맞니? 육으로 나눠주시게 되면 여기 있는 얘는 뭐 sin A는 이렇게 될 건데 그거는 뭐라고 쓸 거냐면 뭐 일분의 sin A는 얘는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면은 얘 삼 하나 남고 삼 약분하시면은 얘 뭐 남아? 루트 삼 하나 남지. 그래서 루트 삼분의 sin B. 그리고 약분하시니까 이가 돼. 이분의 sin C야. 그럼 야, 이것이 sin A, sin B, sin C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는 이 비율 자체가 몇 대 몇 대 몇이라는 얘기야? 그렇지. 누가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맞아? 근데 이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의미가 곧 뭐의 의미야? small a 대 small b 대 small c의 의미잖아. 그래서 small a 대 small b 대 small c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는 거라서 결국 내가 뭐라고 잡을 수 있다? 아, A는 K, B는 루트 삼 케이, C는 이 케이라고 잡으시고 내가 뭘 할 거야? 코사인 C라고 하는 값을 구할 거야. 그럼 너희 코사인 C라고 하는 값은요? 아니죠. 코사인 A라고 하는 값은요? 왜? A라고 하는 그 각에 대해서 물어봤거든, 문제에서. 맞지? 그럼 코사인 A라고 하는 값은 계산 어떻게 해? 라고 한다면 몇 비씨? 그렇지. 이 비씨니까 루트 삼 케이, 그 다음 이 케이, 그 다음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에 해당되는 제곱하면 삼 케이제곱, 제곱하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 그럼 약분하면 삼 케이제곱인데 얘 지워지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 하니까 육 케이제곱이 분자가 되는 거죠. 맞아 아니야? 분모는 사 루트 삼 케이제곱. 맞아? 그럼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결국 지워지는 건 케이제곱 지워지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 약분하시니까 이, 삼 인정.
뭐 이거 유리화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고요. 그럼 삼 되겠죠. 루트 삼 곱하는 거다는 얘기니까. 그럼 루트 삼 이렇게 되는데 삼, 삼은 지워지죠. 맞아 아니야? 남는 게 뭐야 라고 했을 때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란 얘기야. 그렇다면 A라고 하는 그 값이 몇 도다? 코사인 몇 도가 삼십, 에, 이분의 루트 삼이야? 삼십 도 나오시는 거죠. 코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아셨죠? 정리하시고. 큰 각의 크기를 구하여라. 아니, 가장 작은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네. 그치? 가장 작은 각. 야, 우리 알고 있죠? 가장 작은 각은 가장 짧은 변의 대각이 되는 거야. 맞아? 그럼 너희 생각해봐. 여기 있는 루트 육과 이와 루트 삼 더하기 일 중에서 가장 짧은 길이는 누구죠? 이야. 그럼 이 이라고 하는 것에 대응되는 각을 우리는 세타라고 잡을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어, 대강 잡으세요. 대강 그릴 겁니다. 여기 하나를 이라고 잡으시고 하나를 루트 육이라고 잡으시고 하나를 루트 삼 더하기 일이라고 잡읍시다. 어차피 공식 쓸 거거든요. 그럼 이에 대응되는 각을 우리는 세타라고 잡을 거고 이 세타에 대한 우리 각을 크기를 구하라. 왜? 가장 짧은 변의 길이의 대각이 우리는 가장 작은 각의 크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 있는 얘에 대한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겠고요. 왜냐하면 세 변과 한 각 중 어느 하나 모를 때. 맞죠? 그럼 갑니다. 코사인 세타는 이, 그 다음 루트 삼 더하기 일, 그 다음 루트 육 분의, 그 다음 제곱하면 얼마야?
일 제곱 이거 쓰면 되지 않아요?
어, 일 제곱 플러스 삼 더하기 이 루트 삼인데 계산하면 사 더하기 이 루트 삼이네. 인정?
그거 그 계산해도 돼요? 그 약분 되지 않아요? 제곱.
어디요?
제곱이잖아요.
네.
루트 삼 플러스
아, 여기는 약분하면 안 되죠.
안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약분하면 안 되죠. 왜냐면은 이 분자 전체와 약분을 할 생각이거든. 분자 전체야. 아셨죠? 그리고 나서 얘 제곱하면 얼마? 육에서 이, 이, 사를 빼주셔야 됩니다. 괜춘? 그러니까 지워지는 것은 이렇게 지워지는 거고 남는 것은 아 여기 전체 분의 요건데, 자 선생님이 얘기했죠. 야, 이게 특수각이 아니라면 특수각이 아니라면 <clears throat> 특수각이 아니라면 우리는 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우리가 특수각에 대한 코사인 값은 알고 있는 게 뭐야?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밖에 없다고요. 그럼 이 형태가 무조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이거밖에 없, 없을 텐데 그 중에서 나올 거야. 그 얘기는 약분이 된다는 얘기죠. 약분합니다. 한다. 자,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는 순간 어떻게 되죠?
어허. 여기하고 여기하고 약분이 되죠? 얼마죠? 이 루트 삼. 아니, 왜냐면 여기다 이 루트 삼 곱하면 딱 얘고 얘는 이 루트 삼 곱해야지 얘야. 아니, 왜 그 생각을 하냐면 선생님, 여기서 이쪽으로 가려면 이를 곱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려면 육을 곱해야 돼. 그럼 이 전체에서 이 전체로 간다, 곱해진다라는 이 곱, 얘 앞에 건 이 곱하고 뒤에 건 육 곱하고 이럴 순 없잖아. 같은 수를 동일하게 곱해서 위에 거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될 수가 없네? 그럼 얘가 크로스로 갈 수가 있느냐? 이 얘기야. 얘가 얼마를 곱하면 돼? 이 루트 삼을 곱하면 되고 얘가 이 루트 삼을 곱하면 되는 거야. 괜찮아? 그래서 지워지는 거 봅시다. 얘하고 얘하고 지워져서 이 루트 삼만 남습니다. 그럼 자, 이하고 이하고 또 지워집니다. 그럼 야, 루트 육분의 루트 삼이야. 약분하면 누구야? 루트 이분의 일 되죠. 그럼 야, 코사인이 루트 이분의 일이야. 그렇지. 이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그 세타는 사십오 도. 정답입니다. 야, 사인 제곱 A, 야, 였다고 나와 있어. 자, 그렇다면 자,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어요. 야, 근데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었지. 그 코사인이 있었을 때 이것을 가지고 그냥 바로 집어넣게 되면은 얘가 뭐야? 이에이 씨 분의 A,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형태를 제곱한 거야. 맞지? 근데 그렇게 되면 사 차식 형태가 나와서 되게 복잡해진다고, 식이. 그래서 그러지 말고 얘가 제곱이 나왔다. 뭘 이용하자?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얼마기 때문에? 일이기 때문에 이 코사인 제곱 대신에 뭘 집어넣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을 집어넣자. 아이고, B죠. 자, 마찬가지로 이번엔 갑니다. 야, 여기는 뭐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자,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그대로 집어넣을 거야. 뭐야? 사인 제곱 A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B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C 했더니 이야. 인정? 그럼 지워지는 거 보이시죠? 어떻게 지워지죠? 일, 일, 이. 지워지고 남는 것은 선생님 사인 A가 누구죠? 사인 법칙에 의해서 몇 R분의? 이 알분의 몇? A. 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알분의 B. 그럼 그것의 제곱. 마찬가지로 이 알분의 C. 이것의 제곱되고요. 얘가 영 됩니다. 그럼 얘를 넘겨주고 넘겨주는데, 자, 분모에 있던 사 알 제곱을 그냥 날려버리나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결국 A제곱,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면서 이거 무슨 삼각형이죠? 그렇지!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 괜춘? 정답입니다. 정리하시고요. 자, 그럼 우리 이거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풀어야지 될까 이 생각이야. 맞죠? 한다. 우리 이것이 있어요. 어떻게 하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어떻다? 같다. 그럼 이렇게 곱해주시고 이렇게 곱해주시고. 괜찮죠? 성공. A 코사인 B는 B 코사인 A. 인정? 자, 그럼 이것을 가지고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집어넣고 얘도 집어넣고. 그럼 E, A, C 분의 A제곱, C제곱, B제곱, E, B, C 분의 B제곱, C제곱, A제곱. 그럼 식 자체가 이렇게 되죠. A하고 A하고 약분됩니다. B하고 B하고 약분됩니다. 또한 분모에 있던 이씨, 이씨가 어떻게 될까? 사라지죠. 그럼 이 두 개가 서로 같다는 얘기는 결국 C제곱 날라가시고요. A제곱 두 개, B제곱 두 개라서 이에이제곱은 누구랑 같다? 이비제곱이랑 같다. 결국 이에이제곱, 이비제곱이 같다에 의해서 A제곱은 B제곱이랑 같다. A는 B랑 어떻다? 같다. 인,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 정답입니다. 괜찮? 네. 정리하세요. 자, 우리 이거 뭐 그림 한번 그려보자. 이백이고요. 삼백입니다. 아, 사랑, 상상, 상. 아, 여기가 몇 도? 백이십 도. 인정? 여기 얼마야? 이백. 여기 얼마? 삼백이야. 내가 지금 궁금한 거 뭐야? 에이비 사이에 거리를 구하라. 맞아? X라고 할까요? 괜찮아? 문제가 그거죠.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X 구할게요. 맞아? 한다. 야, 이것을 가지고 코사인 법칙을 쓸 거야. 그럼 써주세요. 어떻게? X제곱은 이백의 제곱 얼마? 사만. 삼백의 제곱 얼마? 구만. 마이너스 이, 아이고, 마이너스 강 이에다가 곱하기 얼마죠? 삼백, 이백, 코사인 백이십 도. 코사인 백이십 도 얼마야? 그렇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럼 여기가 사라지면서 여기는 플러스가 돼버린다고. 맞아? 맞죠? 야, 그럼 여기가 계산하니까 얼마야? 몇만?
야, 여기 삼이 육, 육만. 맞아?
쌤, 쌤, 쌤 백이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아니에요?
맞아? 이분의 일이지.
저, 그래?
네. 코사인 백이십 도는
아, 아, 그러네요. 백팔십 마이너스
네. 코사인, 그렇지. 백팔십 도 마이너스 육십 도라고 본다면 이때의 얘가 이사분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써주시고 코사인 육십 도 써줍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얘가 얼마다? 몇만?
육만.
육만. 야, 그러면 여기 육만에다가 사만 더할 거야. 몇만이죠? 십만. 그러면 구만까지 더할 거야. 정답은 십구만. 이 문제 십구만.
재밌네요, 쌤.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그거죠. X는 얼마야? 여기서 X값 구하라. 루트 십구만. 정답은 백 루트 십구만. 십구, 십구. <laughs> 자꾸 십구만 있는다. 백 루트 십구. 그런데 여기가 뭐라고 했냐면 구십 도라고 했거든? 아하, 그러면서 야, 여기 육십이라고 나와 있네. 얘 몇이라고? 육십이라고. 맞아? 얘 육십이라고. 괜춘? 야, 그럼 여기가 육십이라는 거 알고 있어? 그렇다면 여기 계산할 수 있죠. 어떻게 계산해? 얘가 몇 대 몇? 어허, 일 대 루트 삼이죠. 그럼 야, 여기서 루트 삼을 곱해야 얘가 나오는 것처럼 여기서 루트 삼을 나눠야 얘가 나온다고. 그럼 육십을 가지고 루트 삼을 나눌 거야. 그럼 얼마죠? 루트 삼분의 육십이라고 우선 쓰세요. 계산하는 것에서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쓰시고, 그리고 나서 유리화 할 겁니다. 얼마죠? 삼분의 육십 루트 삼 되죠. 맞아? 그럼 이십 루트 삼이 얘입니다. 에이씨의 길이야. 그래서 야, 그리고 나서 씨비의 길이, 얘 길이 구할 거라고. 씨비의 길이 어떻게 되죠? 라고 하면 얘가 일 대 얼마죠? 이야. 그럼 얘가 사십 루트 삼이라고. 자, 한 번 더 갑시다. 야, 여기 삼십 도야. 여기 전체 육십 도야. 여기 몇 도죠? 에이디비는 구십 도. 맞아? 그럼 야, 얘가 육십이면은 비디의 길이 얼마야? 삼십. 반띵이라고, 반띵. 일 대 이가 되셔야 된다고요. 맞아? 야, 그럼 내가 이 그림을 살짝 다시 한번 뗄게. 어디서 떼냐면 봐봐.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얘 얼마냐면 삼십. 얘 얼마냐면 사십 루트 삼. 그리고 씨디의 길이가 얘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맞죠? 그럼 너희가 알고 있는 사실을 좀 쓰세요. 뭐죠? 야, 여기가 전체가 육십이야. 여기 삼십 도야. 얘 얼마죠? 삼십 도. 그렇지! 여기 삼십 도야. 그럼 너희가 궁금한 것은 여기가 궁금하다면 얘를 아주 x라고 둘 거라고. 괜춘? x라고 둔다면 여기서도 무슨 법칙을 쓸 수 있어?
코사인.
그렇지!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죠. 갑니다. x제곱은 사십 루트 삼에 대한 제곱이야. 그러면 사십이 제곱하면 일육공공인데 삼 곱하니까 사팔공공 되겠네요.
예.
더하기 삼십의 제곱 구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십 곱하기 사십 루트 삼 에다가 코사인 삼십 도야. 야, 코사인 삼십 도 얼마죠? 그렇지! 그래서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여기 사라지겠고 루트 삼 곱하니까 여기 삼 되는 거야. 맞죠? 맞죠? 자, 그럼 여기 계산하니까 천이백, 사, 삼, 십이니까 그럼 여기까지 곱하니까 삼천육백이죠? 삼천육백을 여기 계산하니까 얼만데? 천이백이잖아. 천이백에서 구백 더하니까 이천백 됩니다. 자, x제곱이 이천백이라고 했어요. x는 얼마일까요? 십 루트 이십일. 정답이 됩니다. 괜찮? 자, 우선은 삼각형의 넓이인데요. 야, 이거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기억나니? 어, 중학교 때 이 공식을 배웠었어요. 뭐죠? 두 변과 뭐를 알 때? 끼인각에 대한 크기를 알 때요. 네, 이겁니다. 보세요. 자, 만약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가지고 A, 그리고 여기를 B 라고 잡고 여기를 세타라고 한다면 이때의 이 넓이는 계산 어떻게 한다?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세타였습니다. 근데 이거 중학교 때 뭐라고 배웠었니? 세타가 무슨 각일 때? 예각일 때. 이렇게 배우고요. 중학교 때는요, 세타가 둔각일 때를 따로 배웠습니다. 둔각일 때는 이렇게 되거든요. 이 공식 기억나실 거예요. 얘 연장선 그리시고 연장선 그리시고 수직. 그리고 나서 여기를 가지고 세타라고 잡게 되면 여기는 그렇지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였어. 그렇기 때문에 얘를 A, 얘를 B라고 잡으면 넓이 계산 어떻게 한다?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얼마? 백팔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된다. 이 얘기였어요. 이게 중학교 때 이렇게 배웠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렇게 배울 필요가 없죠? 왜요? 우리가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서로 어떻다는 거라?
서로 어떻죠? 같아요. 사인 백팔십 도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랑 그냥 같습니다. 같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써주시면 돼. 우리가 둔각에 대한 사인 값을 안 배웠었기 때문에, 안 배웠었기 때문에 우리가 중학교 때는 이렇게 공식을 따로 따로 나눠서 했던 거고요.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죠. 맞아. 자, 그리고 나서 밑에 헤론의 공식이 있는데요. 야, 헤론의 공식 이거 보세요. 헤론의 공식은 어, 이거는 세 변의 길이를 알 때입니다. 어떻게 세 변의 길이를 하냐면 A, B, C라고 하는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이때의 넓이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야. 이때 넓이 계산하는 방법은요. 이 세 변을 가지고 더한 다음에 반띵한 것을 보통 S라고 씁니다. small s라고 써요. 그래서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가지고 괜춘. 그럼 여기 넓이 계산 어떻게 한다? 루트 S 하나, S에서 A 뺀 거 하나, S에서 B 뺀 거 하나, S에서 C 뺀 거 하나. 이렇게 넓이를 계산한다는 얘기야. 변의 길이만 알더라도 넓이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다음 페이지. 자, 문제 볼게요. 보세요. 자, 삼백구십일 번 보시면 요런 식입니다. 자, 얘가 십이야. 얘가 팔이야. 그리고 나서 얘가 백이십 도야. 그리고 어, 넓이를 구하래. 야, 넓이 구하라고 그랬으면 두 변과 끼인가 간다. 어, 정답 나오죠. 어떻게 계산하자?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 맞아, 아니야? 그럼 사인 백이십 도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야, 얘가 이분의 일이야. 그럼 여기까지 계산하니까 아, 사분의 루트 삼이야? 그럼 팔십에다가 사분의 루트 삼 계산하면 이십 루트 삼이야. 괜찮? 다음 갑시다. 삼백구십삼 번. 자, 이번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요. 하나는 구, 하나는 칠, 하나는 팔. 그럼 이 넓이를 계산해라 라고 하는 이런 문제는 선생님, 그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을 땐 뭘 이용할 수 있다? 방금 얘기했던 무슨 공식?
헤론의 공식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 그 헤론의 공식은 어떻게 계산한다? small s라고 하는 걸 먼저 계산하셔야 돼요. 그거는 세 변의 길이를 다 더한 다음에 반띵한 거. 그럼 칠 더하기 팔 더하기 구 반띵하면 얼마야? 얼마야? 십이야. 그럼 넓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루트 한 다음에 십이 그리고 칠, 십이에서 십에서 칠 뺀 거 얼마죠? 음, 오가 되죠. 오, 십이에서 구 뺀 거 얼마죠? 삼, 십이에서 팔 뺀 거 얼마죠? 사. 그럼 여기까지 계산하니까 십이야, 여기까지 십이야. 그러면 얼마야 계산하면? 십이 루트 오. 정답이죠. 자, 그럼 얘 넓이를 구하라는 게 문제인데요. 자, 계산할게요. 야, 얘 계산하면 얼마야? 라고 하면은 몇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몇 도? 육십 도. 맞아? 맞아? 거기다가 더하기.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원래 육 곱하기 여기가 뭔지 모르니까 x라고 두면 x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삼십 도 계산하시면 끝나는 문제인데 변의 길이 잘못 넣네요. 여기 얼마죠? 십입니다. 미안합니다. 네, 십. 그럼 다시 갑시다. 이런, 이런 게 짜증난다는 얘기야. 이런 게. 불편해요. 자, 그러면 얼마죠? x제곱을 하는 순간 여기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곱하기가 아니라 사 곱하기 얼마죠? 음, 십 곱하기 해주면 되겠고, 여기도 육 곱하기 여기는 맞고요. 그럼 가자. 여기를 계산할게요. 계산합시다. x제곱은 얼마야? 사, 사, 십육. 그 다음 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십 곱하기 코사인 얼마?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죠. 괜춘? 그러면 지워질 거 지워지고 여기 사십인데 여기까지 계산하니까 육십이죠. 그럼 오십육 되겠죠? x제곱이 오십육이야. 그럼 얼마야? 이 루트 십구가 딱 나오네. 맞아 아니야? 자, 그럼 계산할 거 여기다가 써줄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십 곱하기 사인 육십 도야. 이분의 루트 삼 되시는 거고, 거기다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십구 곱하기 그 다음 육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되시는 겁니다. 그럼 지워질 거 지워집니다. 상상 지워지겠고, 지워질 거 지워지고 삼 됩니다. 지워질 거 지워지고 사가 돼서 사라지겠고요. 정답은 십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십구, 삼 루트 십구죠. 정답이 됩니다.
괜춘? 네. 여기 전체가 육십 도야. 근데 그것이 이 등분 됐어. 몇 도 몇 도? 삼십 도, 삼십 도. 그리고 알고 있는 사실은 얘가 몇과 몇이다. 얘 육이고 얘 사다. 여기 길이가 x 뭔진 몰라요. 이거 구하래요. 그럼 나 이렇게 구할게요. 전체 넓이는 계산 어떻게 하죠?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얼마다? 육십 도. 이것이 전체 넓이가 되는 거죠. 맞아? 자, 이것은 자, 이 하나의 넓이에다가 여기 넓이도 더하면 전체 넓이가 되는구나, 이 얘기야. 그럼 여기 넓이는 어떻게 계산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인정? 자, 그럼 지워질 거 지워질게요. 그럼 사인 삼십 도, 사인 삼십 도 여기 여기 사라지면 삼이고요. 지워지면 이가 돼서 여기는 사인 삼십 도에 해당되는 이분의 일로 묶어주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 즉 오 엑스가 되는 거고요. 여기 계산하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라서 사분의 루트 삼, 루트 삼 돼서 육 루트 삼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이분의, 자, 식만 정리하면 이분의 오 엑스가 육 루트 삼이다. 정답은 x는 얼마다? 오분의 십이 루트 삼. 괜춘? 정리하시고요.